사도행전 20장 1절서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계속해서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했다라고 하는 것, 우리 어제 말씀 나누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가기 위한 바울의 그 사명을 향한 열정, 또한 성령의 인도였다라고 말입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하면은 이제 거기서 로마로 가게 되는데, 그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과정도 그냥 단순히 단번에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 지역을 거치면서 또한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사역을 마무리하기도 하고 또한 바울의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그 일들을 우리는 이 사도행전 19장, 20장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제 에베소를 떠난 바울이 이제 마게도냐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마게도냐뿐만이 아니라 드로아까지 간 이야기가 바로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4절부터 6절까지 특별히 4절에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이라고 하고 있죠. 베레아 사람, 데살로니가 사람, 그리고 아시아 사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베레아 또 데살로니가, 아시아 이 여러 지역은 바울의 전도 대상지였을 뿐만 아니라 바울이 또한 말씀을 전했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지역에서 사역했던 여러 사람들이 함께 바울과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었던 겁니다. 다름이 아니라 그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또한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증거할 뿐더러 여러 지역 교회의 소식을 전하기도 하고 또한 동역하기 위해서 그리 했던 겁니다. 근데 이들이 어디로 갔느냐? 드로아라는 곳에서 함께 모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드로아에서 모였다. 그런데 거기서 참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7절 말씀서부터 보니까 바울이 강론하는데, 바울이 여러 사람들과 함께 강론이라 그랬는데 오늘날처럼 이런 이 설교가 아니라 대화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한 복음에 대해서 선포하면서 밤중까지 계속하게 되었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았다가 떨어져 죽었습니다. 분명히 죽었다라고 했어요. 9절 말씀이죠. 죽었다. 그냥 죽은 척했다 아니면 죽은 것 같았다 그게 아닙니다. 죽었다 그랬어요. 그런데 10절 말씀에 보니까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생명이 그에게 있다 라고 했다 그랬어요. 생명이 그에게 있다. 죽은 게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니 죽었다 라고 하는데 바울은 죽은 게 아니다. 왜 그러느냐? 다른 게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 가운데 죽은 유두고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래요. 이 정황을 가지고 우리가 유두고가 크게 다쳤지만은 죽지는 않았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죽었지만 살아났습니다. 그게 바로 부활의 역사 아니겠어요? 그 부활의 능력이 12절 말씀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바울의 사역이 마무리되는 이 시점에서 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그런데 바울의 강론한 바로 내용이 그게 아닐까요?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부활하셨다. 그것이 복음이다 라고 바울은 가르쳤을 겁니다. 근데 그 죽은 자가 다시 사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그들 눈앞에 벌어졌으니까 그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 되었고 그것이 큰 감사의 제목이었겠습니까? 저는 12절 말씀에 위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게 그저 죽은 유두고가 살아났기 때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 드로아 그곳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참 어려운 많은 일들을 겪고 있었겠죠. 여느 다른 지역과 다름이 없었을 겁니다. 복음 전한다고 지탄받고 쫓겨나고 복음의 그 말씀을 따라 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참 여러 가지 핍박과 박해를 받았던 것, 그게 드로아 교회의 현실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와서 말씀만 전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의 능력이 그대로 드러나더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그대로 그들의 눈앞에서 벌어졌습니다. 그러니 그것이 얼마나 큰 능력이며 얼마나 큰 은혜이며 얼마나 큰 간증과 고백이었겠어요. 그런 일이 우리 앞에 이렇게 벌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죽은 자가 살아났다. 물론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불가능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그 일이 희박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저는 그렇습니다. 아니 어디 죽은 사람이 살아나야지만 내가 믿습니까? 그거는 도마와 같지 않겠어요? 예수님을 만져보고 예수님의 이 창자국과 손에 난 이 못자국을 보고 만지고 그래야지만 내가 믿겠다. 어디 그게 믿음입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보지 않아도 또한 아직은 아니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잇대어서 확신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믿음을 가진 우리의 삶에, 아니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많은 기도의 응답과 또한 오늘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그 은혜의 사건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적지 않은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2절 말씀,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다. 얼마나 좋고 감사한 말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주시는 위로가 충만하여서 이 세상을 이기기에 넉넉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여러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 힘이 되어주시고 위로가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복음 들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복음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